딱 이렇게 봤을 때 요거로 근처에 있으면은 티가 나는데. 이거는 찾아도 안 나와. 꼬무이 귀 같은데. 여기 말고 전에 한 군데 있었는데. 저보다 조금 나았다고요? 아니지. 이미 다 했는데 정리하는데 시간이 걸리시는 거겠지. 하, 상점이 어디였지? 이것도 초반에 진행하는 곳에서도 한번 잠깐 만났었는데. 포켓몬, 소드, 실드, 보나마나, 스피어 뭐 이딴 제목으로 추가판 나온다고? <laughs> 기억이 안 난다. 아, 야비하게 한 못해도 waypoint 근처에다가는 좀 놔주지. 여기가 지금 본성에 있잖아요. 진행하다가 한 군데 또 봤어, 근처에서. 근데 거기가 어딘지 모르겠어. 여긴 확실히 아니고. 낭떠러지도 아니고. 여기 내가 그거 사러 갔었잖아. 쌀 사러 갔었잖아. 미니맵은 죽어도 안 만들. 아, 미니맵만 아니고 그냥 전체 지도만 하나 해줬으면 좋겠다. 전체 지도 해갖고 상점 위치 표시만 좀 해줬으면 소원이 없겠네. 여기는 쭉 달려가면 몹길이니까 없어. 아, 여기 지나서다. 할머니 지나서 상점 보고 쌀 보고서 찾아갔을 거야. 아, 근데 여기 이쪽으로 가는 건 좀 복잡한데. 경내 쪽인가? 개인적으로 배경 자체는 소울리가 더 좋다고요? 여기는 딱 서양, 아니, 동양 판타지잖아. 아, 동양 판타지 서국무협. 여기서 제일 열받는 상황은 이렇게 막 헤매다가 실수로 죽는 거야. 실수로 죽어가지고 노가다 한 돈을 싹 다 날리는 거지.
겐이치로 깼냐고요? 안 그래도 그 얘기하더라고요. 겐이치로를 안 잡고 넘어왔대. 겐이치로가 그 처음에 죽은 납치한 애죠? 그래갖고 아까 전에 걔 잡으려고 하다가 지금 이렇게 막 점점 삼천포로 빠졌어. 지금 완전 막 사방팔방 싸돌아다니고 있어요. 여기가 저기 무사 잡고 했던 데니까 거꾸로 가다 보면은 나오지 않을까? 아, 난 도대체 쌀을 어디서 산 거야? 저는 스팀으로 하고 있어요. 스팀으로 하고 있는데 콘솔도 다 있어요. 어? 저기 보임? 아니 뭐 이놈의 맨날 기도 못 찾고 놀고 사는데도 못 찾는다고? 아, 기억이 안 나는 걸 어떡해. 보고 있는 파스들도 잘 모르잖아. 어이, 정말 이런 거, 어? 이런 건 훈수 안 두고 다른 거 꼭 쓸데없는 거 훈수 그냥. 여기가 그게 있고 할머니가 요 앞에 있어. 근데 내가 진행을 하고 하다가 상점을 발견을 해가지고 그러면은 레레레레레 해가지고 아마 거꾸로 뛰어오면서 했었을 거야. 저기 저 할머니. 팩트다. 참.
おぬ、
대사 바뀌었네?
無理に喋るな。
아, 나 때문에 감기 걸렸구나. 할머니 미안해요.
わからぬ。ああ、どっちじゃ。
토해낸 피를 받는다.
血をもらうぞ。
아니, 피를 왜 받아요?
아, 에마한테 갖다 주면 된대.
これをエマ殿に。
<laughs> 본의 아니게 뭐 하나 찾았네. 그러면 할머니가 건강해져야지만 쌀을 주면서 이벤트를 할 수가 있네. 그러면은 아팠을 때랑 안 아팠을 때랑 이벤트가 하나씩 있단 얘기네. 그래서 여기 어딘데? 근데 부활 기능 아예 사용 안 하면 저런 이벤트가 발생하나? 그게 이제 잘하는 사람들한테는 숨겨진 요소로 들어가겠지. 전에도 피 받아서 갖다 달라고 했는데 이번 주는 까먹고 있었다고? <laughs> 아니, 피를 뱉는 사람이 없으니까. <laughs>
狼殿。
手に入れた。
血の塊ですね。見せてください。物資殿のものと同じように血の色がわずかによどんでいる。
아, 상점 위치가 기억이 안 나.
だが これは、うん。
足りるか。
おそらくはこれで竜害の調べを進めます。また戻った時に解を得ていること、期待 していてく ださい。
얘가 치료제를 찾았을 때랑 안 찾았을 때랑 뭐 그런 엔딩이 있지 않을까?
子細はまだわかりませんが、あなたの体は世の理から外れている ようです。
기억날 때까지 훑으라고. <laughs> 너무해.
返事あれば私のところへ来てください。
わかった。
ではまた。
아니면 녹화하고 있으니까 좀 찾아볼까? 잠깐만 있어봐요. 빠르게 한번 훑어볼게.
이게 아닌데. 잠깐만. 어디가 왜 너 컨닝해? 나 아니 내 거 보는데 무슨 컨닝이야. <laughs> 내 거야 내 거. 여기 지나서. 하, 어디였는지 모르겠다. 아유 몰라 몰라 몰라. 근근의 무용가면이요.
おお、許しておくれ、おちの巫女たちよ。残ったのはあの子だけ。寂しかろう。一人こもって寂しかろう。お主は誰じゃ。この千宝寺に何をしに参った。
얘 왜 이렇게 생겼냐? 죽은 거 아니야?
尊いお方がいると聞いた。
尊いお方。あの子のことじゃな。もうここにはおらぬ。
지렁이 지네잖아.
わしのせいじゃ。あの子は奥の院にこもってしもうた。会うことはかなわぬぞ。
そうか。
お主は忍びか。
이 동네 애들은 진짜 하루 종일 얘기하는구나.
うん。
ならば、あるいは、お主に一つ頼みがある。あの子は知りたがっておった。己の定めのゆえんを、もし会えたならば、これを渡してやってくれ。
세상에.
せめてもの償いじゃ。
할아버지. <laughs>
わかった。
이거 주토피아 나오는
そんじゃが、そなゆ今のじゃ。
そう。
보자. 저기는 구악한 애들만 있었고. 헐! 얘 갑자기 획 돌아보는데? 아니요, 저 스팀인데. 하, 상점이 안 뚫리는 게 너무 깝깝하다. 아, 이 중에 있었는데. 아, 왜 기억이 안 날까? 일단은 그냥, 일단 있는 데에서 살 수 있는 것만 사자. 지금은 괜히 이거 돈 뭉탱이 들고 다니다 날려먹느니 차라리 쓰는 게 나아. 저는 액박패드로 하고 있어요. 아시나성 근처에 그랬나? 한번 가볼까?
쥐상향해오라고 하는 애 거기에는 상점이 없지 않아요? 아, 그니까 지금 일단 돈을 쓸 곳, 돈을 쓸 수 있는 아무 곳. 아, 잠깐 여기 아니야. 돈 날려 먹으면 억울해서 죽으니까. <laughs> 아, 아시나 성을 아시나. 이 성 안에도 있었나? 이 성 안에는 상점 없었을걸요? 할머니는 아니었고.
さあ、ババ、そういう。
여기도 안 먹은 거 있었네. 아, 뭐 이렇게 상점 위치를 다 더럽게 해놨어. Waypoint 옆에다 해놓지. 이쪽은 모르겠다. 봤던 기억이 없어. 상점이 다 구석구석에 있어요. 지나가는 길에 있어. 그래갖고 최대한 뭐 표주박 씨앗이나 이런 거 필수인 거는 돈 다 긁어가지고 바로바로 사서 치우긴 했는데 가면이나 그런 종류 거를 아예 사질 못하니까. 부채꼴이요? 뭐 말하는지 모르겠네. 여기에 상점이 있다고? 아, 여기도 안 먹은 게 있네. 헉! 물방울. 이건 상점에서 파는 거 안 사고 꿀꿀 버텼는데. 상점에서 살 수 있는 거 최대한 사야 되나 봐. 저기 아이템 왜 이렇게 많아? 정말 개뿔싸.
여기 다리에도 있네. 야, 대포 쏘는 애가 있었는데 몰랐네. 여기가 이쪽이 보이는 곳이구나. 이 돈이 골치땡이네. 돈 한 푼도 없으면 뭐 죽든가 말든가 아무 신경도 안 쓰는데. 아이, 라곤이 안 돼 있었네. 이러다 죽으면 눈물 나냐고? 당연히 눈물 나지. 이쪽 다리요? 여긴 다리 지나갔었어. 가면서 상점 못 본 것 같은데. 이건 엿듣고 아니고 뭐 상관없잖아요. 상점이랑 엿듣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여기로 내려가면 낭떠러지 쪽이고. 여기서 가다가 만났나? 아니, 상점 위치를 얘기해줘요. <laughs> 아, 저건 예전 전에 지나갔던 데야. 아, 됐어. 몰라. 그냥 아는 데서 돈 쓰고 치울래.
나중에 딴 사람들이 공략해주겠지. 어디였지? 위서 업글 안 하냐고요? 어차피 지금 쓰지도 않는데? <laughs> 5,000원짜리 이거 어떻게 사냐. 여기 거는 굳이 지금 당장 살 필요는 없는데. 돈이나 그냥 사놓을까? 아이, 근데 이거 돈주머니도 개수가 제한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다 충당이 안 돼. 잠깐, 너도 병 걸렸니? 얘 왜 이렇게 씩씩거리지? 세키로는 폐렴이라고? 여기에서 이쪽 맵 근처에서 도적놈 상점, 아, 여기 있다.
旦那、いただいさ。
情報を買おう。
お買い上げありがとうございやす。ああ、なんたって旦那は忍びでさ。忍びの道具の情報を教えて差し上げやしょう。
頼む。
あっし、すげえ勢いで火が出る筒を見かけたことがありやす。
그래요, 얘기했었어요.
平田屋敷の押し入りの時、あっしの仲間がぶんどったもんです。ボ ーボーってな 調子ですげえ勢いで火を吹いてやしたよ。
여긴 알고 있었어. 다른 데 몇 군데, 두 군데 봤던 데를 찾고 있었던 거지. 지금은 링크 주소를 못 봐. 엄청난 기세로 불을 뿜는 통을 발견했다. 술잔치 때 쓰는 불처럼 펑펑. 히라타 영지에 들어갔을 때? 정보를 말해줬으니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않게 살인멸구라자고요. <laughs> 쥐상인? 그거 쥐상인 퀘스트는 깼는데.
持って、それならば、
え？
아, 이미 있어.
持っている。
<laughs>
ああ、そいつは残念。へへ、忍びねえんでこいつをおまけで差し上げやしょう。
환영의 쿠나이. 수리검의 강화. 그래서 요거 사면 되겠다. 요거 돈 팔아가지고.
ところであっしはこのアシナはいつ滅びるかも わか
ああ。
근데 얘는 판매는 안 받아주네.
らねえ。いわば沈みかけた船だ。つまり成り上がる好機じゃねえかと思うんでさ。そこで一つ頼みがありやす。
なんだ。
アシナの侍どもが今欲しがっているものは何か探ってきちゃくれやせんか。そいつが分かればアシナの侍どもと取引ができやす。旦那は忍びだ。
저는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샀어요.
敵方から情報を仕入れるいい耳をお持ちのはず。
거기가 조금 싸요. 한 4,000원 싼가?
ぜひお願いしやす。よう旦那。
이게 아까 옆들이라고 한 그건가 보네.
侍たちが欲しがって いるもの、わかったぞ。
本当ですかい旦那。
ああ。塩が足りぬようだ。
なるほど、塩か。食うのはもちろん、死人の清めや怪我にも使う。戦場で死体が腐れば流行り病も道理ってわけだ。皆塩が なくて困り果ててる。
그거는 구매 대행 해주는 거예요.
ああ、そいつは。
儲 け時ですね。
우회, 저기 다른 나라로 우회해가지고 선물하기로 해서 주는 걸걸?
なーに、塩があれば助かるものが多い。多少高く売っても、罰は当たらぬでしょう。
그런 거는 좀 주의하시는 게 나아요.
そ うと決まれば塩を工面せね ば。
그냥 안전하게 사는 게 낫지.
旦那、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회, 우회. 우회, 회. <laughs>
じゃあな、旦那。
아, 300원만,
塩、その時。
300원만 모아와야겠네.
さあ、うん。じゃあな、旦那。その。
상점도 더러워, 위치가 참. 드디어 돈 쓸 데를 찾았다, 그래도. 하... 상점 위치만 더러우면 말 안 한다고? 뭐 위치도 더러워. <laughs> 미안해, 나 때문에 감기 걸려가지고. 절대 살려내. 어차피 나 계속 죽을 거니까 거의 뭐 막바지쯤에 기침약 하나 주면은 괜찮지 않을까?
男子、おかげでまあ、銭もたん まり仕入れ もがっつり。
딴 데 갔다 왔더니 또 진행이 됐네.
さあさあ、新しい品もありやす。
신상이 들어왔대요.
買っていっ。